안녕하십니까, 이남우입니다. 아, 실리콘밸리에서 이 주차인데 저는 아, 여전히 구글 본사가 있는 그 마운틴 뷰와 그 다음에 아, 거주단지인 로스알토스라는 그런 아, 도시의 그 경계선상에 있는 에어비앤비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제가 테슬라라는 기업의 그 변화 혁신 전략에 관심이 많고, 특히 이제 그 창, 창업자는 아니죠. 이제 지금 뭐 씨이오 거의 뭐 창업자 역할을 하고 대주주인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제가 그동안 쭉, 아, 그 공부해왔던 내용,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현지에 와서도 많은 지인들을, 아, 실리콘밸리에서 활동하는 지인들을 통해서 이제 일론 머스크 테슬라에 관해서 많은 이제 에피소드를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 우리 이번 주에 테슬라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 그것에 맞추어서 일론 머스크의 리더십 스타일, 아, 결국 그분의 그 인생 철학, 그 다음에 기업 경영 방식, 뭐 이런 것들이 결국 어떻게, 아, 테슬라라는 초일류 기업의 아, 기업 문화에 그 녹아있나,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릴 것이고, 제가 이 부분을 더 파면 팔수록 그 한국하고 한국 기업하고 특히 현대, 삼성의 이삼십 년 전하고 테슬라랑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불가능한 것은 없다. 아, 어려운 것, 불가능한 것을 되게 만들어라. 이제 그런 <laughs> 기업 문화가 아주 강한데, 과거 현대 창업자인 그 정주영 회장, 삼성의, 삼성을 아주 초일류 기업으로, 세계적인 기업으로 만든 이건희 회장과 일론 머스크가 많은 면에서 비슷하다. 이제 그런, 아, 얘기를 좀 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여러분들도 뭐 몇 주 동안 계속 국내 언론에도 많이 보도가 됐는데, 아, 일론 머스크와 마이크 저커버그의 그 세기의 결투, <laughs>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언론이 많이 보도를 하는데, 아, 저는, 아, 뭐 양쪽 그 회사에 관여된 분들을 꽤 많이 알아요. 그래서 그 그룹 내에서 임직원들이 결국 이분들을 지지를 하냐, 관심이 있냐, 사내 지지도, 그러니까 그 최고 경영자에 대한 그런 충성심도 여기 나타나는데, 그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원래 스타일이 너무 틀리고 서로 싫어합니다. 전에부터도 그렇고, 가령 근무하는 방식도 일론 머스크는 백 퍼센트 일주일에 오 일 모두 회사 출근해라. 이제 그것이 기본이고, 테슬라는. 아, 그 저커버그는 페이스북 메타는 원래 순수 소프트웨어 기업이기 때문에 굳이 회사에 나올 필요가 있냐, 재택근무를 해라. 이제 이것만 봐도 스타일이, 아, 상당히 틀리는데, 경영 스타일이.
실제 그 일론 머스크가 이제 트위터를 인수해서 여전히 고생을 하는데 그 틈을 타서, 원래 <laughs> 기업이라는 것은 어, 그 공격의 여지가 있으면 또 그 기회를 활용을 해야 되니까 저커버그가 스레드라는 그런 유사한 서비스를 아, 최근에 시작을 했죠. 근데 실제 그 프로젝트는 연초부터 진행이 돼서 메타그룹 내에 있던 여러 인력들을 모아서, 그리고 실제 메타가 또 다른 <laughs> 기업들 많이 베낍니다. 아, 틱톡 같은 데도 많이 베끼고 하는데, 일론 머스크가 아주 발끈해서 공정한 경쟁은 좋지만 competition is fine, 하지만 cheating is not, 그러니까 반칙을 하는 건 절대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화두가 돼서 여러 가지 지금 뭐 거십도 나오고 그러는데, 메타에서 이제 그 이, 아, 그 세기의 결투에 대해서 반응은 관심이 거의 없어요, 직원들이. 왜냐하면 실제, 아, 이, 삼 년 전 저커버그가 그 메타, 페이스북 그룹이 메타버스의 그 드라이브를 강력하게 걸 때 실제 임직원들도 제대로 그 전략을 이해 못하고 그래서 호응이 없어요. 그래서 실제 이 창업자, 뭐 천재 같은 유대인, 아, 창업자에 대한 관심 충성도가 낮다. 반면에 테슬라는 재미있는 게, 아, 그 일부 직원들이 너무 업무 강도가 세니까, 그래서 뭐 가끔 가다가 이제 이 회장님이 나와서 회의를 새벽 두 시까지 주재하고 <laughs> 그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반감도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테슬라 일하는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고, 어, 씨이오에 대한 관심, 개인에 대한 관심, 충성도가 대단히 높다. 그래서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약간 저커버그가 당연히 이길 것 같은데, 어, 일론 머스크가 이긴다. <laughs> 왜냐하면 그 키가 십오 센티미터 크니까, 뭐 그걸 논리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그만큼 테슬라 임직원들은, 아, 회장님, 씨이오에 대한 충성심이 강하다. 그러면 과연 일론 머스크라는 개인은 누구인가? 아, 이제 이것을 먼저 살펴볼게요. 이분은 진짜 엄청난 그 충격을, 어, 제조업의 꽃인 자동차 산업에 갖고 왔어요. 자동차라는 것은 기존 내연기관, 그러니까 휘발유나 디젤로 이제 그 운-, 운전이 되는, 아, 전통, 어, 내연기관은 이만 개가 넘는 부품으로 구성이 돼서 제조업의 꽃이라고 하죠. 근데 불과 오 년, 십 년 만에 전 세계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 회사 전 세계 시가총액을 더한 거에 사십일 퍼센트를 테슬라가 차지할 정도로, 여기서 보면 이 위부터 십이 위까지 회사, 도요타, 머세데스 벤츠, 뭐 페라리, 비엠더블유 다 포함해도 시총이 테슬라 한 개 회사에도 따라오지 못하는 그냥 그 뭐 상상을 초월한 일을, 아, 달성을 했고, 시총이 천백삼십조 원, 삼성전자 한 이 점 오 배쯤 됩니다. 그리고 주가는 지난 십 년 동안 연 삼십삼, 삼십팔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기존의 자동차 업계의 질서가 깨졌다는 것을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이거 골드만삭스 분석인데, 그 테슬라를 제외한 전통적인 독일, 일본, 미국, 한국 이런 그 자동차 회사의 이십 년 영업이익률의 평균. 자동차 회사는 과거에 돈을 평균 그 뭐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벌 정도 마진이 나지 돈을 꽤 많이 벌지는 못해요. 그래서 과거 이십 년 동안 마진의 평균보다 지금 영업이익률이 이 점 오 퍼센티지 포인트 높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평균이 칠 퍼센트였다면 지금은 구 점 오 퍼센트라는 얘기인데, 그만큼 지금 수익성이 높지만 주가의 valuation을 놓고 보면 십이 개월 예상 PER로 보면 과거 이십 년치 평균보다 오히려 이십오 퍼센트 낮다. 그러니까 수익성은 높지만 오히려 주가의 평가는 시장은 부정적으로 평가를 한다. valuation이 낮다. 근데 그건 뭐냐면 이들 전통 업체들에 대해서 테슬라가 주도하는 전기차의 그러한 그 변화가 이들 전통 업체들, 심지어 뭐 독일의 비엠더블유, 아, 벤츠, 뭐 폭스바겐, 아우디 그룹 같은데도 미래를 불확실하게, 그러니까 모두 살아남지 못한다는 얘기죠. 완전히 기존 자동차 업계의 질서를 파괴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냐 그러면 이제 일론 머스크가 뭐 한국의 뭐, 뭐 삼성이나 엘지 같은데 우리, 아, 그룹 그 저 사운이 있죠. 뭐 그런 건 아니고 일론 머스크가 수시로 강조하는 내용을 바탕으로 테슬라는 이러한 여섯 가지, 그러니까 여섯 가지 기업 문화가 이 회사를 지금 드라이브하고 있다. 이제 그렇게 전문가들은 봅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move fast. 빨리빨리. 그러니까 한국 기업하고 비슷합니다. 속도전이죠. 시간과의 경쟁. 두 번째는 do the impossible. 불가능은 없다. 무조건 되게 한다. 세 번째는 constantly innovate. 지속적으로 혁신을 해라. 그래서 이 일, 이, 삼은 결국 테슬라가 자동차 회사가 아니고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건 자동차를 만들지만 그 안에는 아이티 회사, 아이티 회사이고 특히 소프트웨어 중심의 회사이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본부는 팔로알토에 있습니다. 테슬라가. 아, 본사는 아, 캘리포니아에서 텍사스 오스틴으로 몇 년 전에 옮겨갔지만, 그래서 불가능한 것은 없다라는 근본적으로 인류가 직면한 문제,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 방식에 대한 다 의문을 던져서 원, 그 베이직부터 다 모든 것을 다 원점에서 아, 생각을 하는 문제 해결 의식. 이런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칠십, 팔십 년대에 정주영 회장님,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들이 구십 년대 특히 많이 그, 그, 그 드라이브를 걸어서 한국 기업 문화하고 많이 비슷합니다.
네 번째는 reason from first principle. 이게 좀 약간 뭐 철학적인 얘기인데 모든 것을 원점에서 놓고 해결을 해라. 그래서 이건희 회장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죠. 업의 본질을, 심지어 그 관계사 사장들한테도 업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냐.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자동차, 자동차의 그 제조 방식에 대해서 전통 업체들이 하는 게 틀렸다. 그래서 제가 이제 주조를 이용해서 틀을 만들어서 이제 그, 그 모델 Y의 그 리어 뒷부분을 만드는 걸 제가 설명을 이따 드리겠지만 상당히 파격적인 생각을 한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되게 재밌어요. Think like owners. 주인같이 생각하고 주인같이 행동해라. We are all in. 우리는 함께 one team이다. 그래서 이것도 뭐 되게 한국 기업하고도 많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스타트업 같은 그 risk taking 문화가 있고, 본인도 일주일에 한 백 시간 가까이 일을 해서 임직원한테도 <laughs> 그렇게 요구를 해요. 그래서 뭐 직원들이 다 그렇게 백 시간씩 근무를 못 하죠. 하지만 그 기대 수준이 대단히 높다. pressure가 엄청 업무 강도가 강하다. 그 다음에 뭐 그 출장을 갈 때 미국 회사들은 다국적 기업들은 다 비즈니스 클래스를 간부급은 타고 다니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식당 같은 데도 보면 카페테리아 같은 데도 음식을 보통 실리콘밸리 회사는 무료로 많이 나눠주는데 테슬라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보상 체계도 신입 직원부터 스톡 옵션을 줘서 회사의 발전과 개인의 그 이해관계가 얼라인 되는, 일치가 되는 그런 것을 되게 강조해서 아주 그 독특한 문화. 근데 구글 같은 데는 진짜 좋은 회사고 최고의 인재가 있지만 약간 관료적으로 변하고, 영어로 표현하면 laid back, 좀 뭐 독점적인 수익성이 많이 나니까 이제 그런 문화가 있는데, 이제 그런 것을 어, 배격하고 테슬라는 벤처같이 여전히 어, 십만 명이 넘는 대기업이지만 운영되는 그러한 아, 특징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우리가 보면 하도 뭐 재미있는 얘기, 농담도 많이 하고, 어, 괴팍한 독특한 발언도 해서 이거 뭐 경영자 맞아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진짜 아주 냉정한 경영자다. 그래서 작년 초, 이천이십이 년 초에 그 테슬라가, 아까 금년 초죠. 금년 초에 테슬라가 되게 주가가 뭐 백 달러까지 하락을 하면서 되게 어려움을 겪었는데 트위터에 이런 영상을 올렸어요. 내가 일 년 전만 해도 모든 사람이 나를 존경하고 나를 좋아했는데 내가 그 타임지가 제가 선정하는 올해의 인물에 선정될 줄로 그랬는데 왜 이렇게 나를 다 싫어하지? 이런 농담을 즐기는 이제 배짱도 있는데, 제가 이런 에피소드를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그 테슬라에 납품을 하고 싶어하는 어떤 부품업체가 있었는데 거기 뭐 회장님, 사장님하고 이제 일론 머스크랑 저녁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일론 머스크는 나는 돈 버는 거에 전혀 관심이 없어. 아, 나는 그 인류를, 아, 좋은, 아, 세상을 만들고, 어, 친환경 에너지를 구현하는 게 목적이요. 나는 돈 버는 거에 전혀 관심이 없다. 그런 얘기를 해서 화기애애하게 저녁, 저녁을 마쳤는데 그 다음 날 실무자 임원들의 그 가격 협상이 되는데 진짜 불가능한 납품 가격을 요구를 해서 어, 이 그 부품 회사는 꼭 납품을 해야 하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저가의 납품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중적인 <laughs> 이미지는 되게 펀하고 좀 어리숙해 보이지만 실제 경영과 관련돼서는 일론 머스크 본인이나 테슬라가 되게, 아, 냉정하고 그 이분의 라이프스타일이나 이런 경영하는 스타일도 냉혹한 경영자다. 다른 에피소드는 아, 국내 어떤 그 자동차 부품 회사인데 테슬라가 이제 모델 쓰리를 사만 달러 아래로, 어, 가격을 인하했죠. 몇 달 전에 연초에. 그래서 이제 부품 가격을 다 낮춰야지 이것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부품, 어, 회사한테, 한국에서 납품하는 부품 회사한테 이십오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가까이, 아, 납품 가격을 인하를 해달라. 파격적인 가격 인하를 요구했고 여기도 할 수 없이 맞췄다고 그럽니다. 이만큼 엄청나게 에, 제조 원가, 가격 경쟁력의 드라이브를 많이 건다. 그러니까 이게 전통업체들하고 완전히 틀린 거죠. 그리고 이제 다른 것은 제가 유심히 이분을 지켜놓고 보면 미국 바이든하고는 대치도 하고 바이든을 비난을 하고, 여기 뭐 민주주의 국가니까 아, 정치적인 지도자를 비난하는 거가 문제가 될 건 없습니다. 하지만 중국과 관련돼서는 아주 예민하고 특히 중국이란 국가, 중국 지도자와 관련돼서는 아주 말을 아끼고 질문이 큐 앤 에이가 있어도 전혀 답을 안 하고 그냥 웃고 맙니다. 그만큼 리스크 관리, 비즈니스 리스크에 매우 민감하고 이건 어떻게 보면 되게 훌륭한, 아, 지도자죠. 얼마 전에도 이제 일론 머스크가 중국을 방문을 했는데 실제 뭐 넘버 투, 넘버 쓰리로 최근에 거론이 되는 톰 주, 중국에서 태어난 중국계 아, 그 지금 미국 공장을 총괄하는데 이 사람 항상 대동하고 다녀요. 그래서 그런 이미지를 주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중국인을 최고 경영자 바로 밑에 아, 에 쓸 정도로 아주 친중국인 회사이다. 왜냐하면 상해 공장가, 상해 공장이 지금 테슬라 입장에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최근에는 보면 월 생산량이 거의 구만 대에 육박을 해서 연 백만 대가 넘는 생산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생산기지로 여러 군데 수출을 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한국에도 뭐 수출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런 만큼 상해 공장이 중요하니까 판매 창구뿐만 아니라 생산기지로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중국 리스크를 철저히 관리를 하고, 이건 어떻게 보면 애플의 최고 경영자인 팀 쿡의 아주 그 똑똑한 중국 관계를 그 관리한 거랑 되게 비슷합니다. 그 아까 제가 그 테슬라의 기업 문화에서 여섯, 네 번째 first principle에 그 초점을 맞춰라 그런 얘기를 했는데, 아, 이건희 회장이 지금은 이제 뭐 고인이 되셨지만, 아, 생존하셨을 때 항상 관계사 사장들한테 업을, 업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해라. 실제 당신들이 경영을 아는 것 같지만 업의 본질이 무엇이냐. 이게 어떻게 보면 테슬라가 자동차 제조를 생각하는, 그러니까 스페이스X에서 로켓 제조도 마찬가지로 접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전에 그 이런 얘기가 있어요. 호텔에 지금 리버사이드 호텔이 매물로 나왔을 때 한참 옛날 얘기입니다. 이건희 회장은 관심이 있으셨는데 비서실하고 관계자들이 아 이거 뭐 별로다. 근데 결국 이건희 회장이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호텔업의 본질은 서비스업이 아니고 부동산업이다. 강남의 그 로케이션에 한강이 보이는 그런 땅이 나오지가 않을 텐데 놓친 것을 아쉬워한다는 얘기를 하셨고, 그다음에 이제 삼성이 잘하는 반도체, 특히 디램은 양심 산업이자 타이밍 산업이다. 그러니까 그냥 남보다 빨리 아, 선투자를 해서 선점 이익을 해야 되고, 반도체 알앤디 기획 단계에서부터 제조까지 수천 명, 수만 명의 관계자들이 솔직하게 불량이나 문제가 있으면 빨리빨리 얘기해서 아, 그것을 해결해야 되는 양심 산업이다. 그래서 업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존의 전통 자동차들은 그냥 하던 방식대로 이것이 맞으니, 맞다고 생각해서 하는데, 원점부터 다시 생각하는 그러한 그 전략을 테슬라는 갖고 가고, 실제 테슬라는 설립 당시부터 기존 자동차의 비즈니스 모델을 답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예가, 테슬라는 자동차 딜러가 없죠. 왜냐하면 쇼룸은 있지만 우리는 주문을 온라인에서 직접, 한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미국에서 직접 주문을 합니다. 근데 딜러가 과거에 보면 전체 자동차 회사가 가져가는 마진의 한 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가거든요. 그 부분을 회사가 가져갈 수도 있고 고객한테 돌려주기도 하고. 근데 두 번째, 전 세계적인 기업들은, 대기업은 광고 지출이 많은데 광고 기획사, 대행사도 고용을 하고, 근데 테슬라는 광고를 안 하죠. 왜냐면 일론 머스크 자신이 광고를 하는 그러한 대중적인 홍보 역할을 하니까, 트위터를 통해서 하든 언론과 인터뷰를 하든. 그래서 직간접적으로 테슬라의 그 자동차를 소유한 사람이나 매니아들이 또 홍보를 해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비용을 절감하고, 어, 쓸데없이 낭비되는 부분을 다 원점에서 생각을 한다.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예는 그 제조 공정을 원점에서 재구성을 한다. 그래서 어떤 얘기냐면 이는 소재에 대한 아주 깊은 이해. 그 다음에 왜냐하면 뭐 일론 머스크 자체가 물리학하고 엔지니어링을 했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활용해서 제조 공정을 아, 제로에서 다시 생각을 하는데 기존의 정통 방식을 조금씩 개선하는, 도요타가 이런 걸 되게 잘했죠. 기-, 나머지 업체들도 다 그렇고, 이것을 통째로 생산 방식을 바꾸는, 뒤어, 뒤집어 엎는 그런 시도를 하고, 음, 제가 이제 뭐, 그 이런 것의 한 예가 이제 모델 Y의 리어 섀시, 그러니까 뒷부분의 섀시죠. 그것은 이제 과거에 구십, 팔십 개의 금속판을 용접을 했는데 welding을 한다고 그러죠. 이것을 기가 프레스, 테슬라만의 기가 프레스를 이용해서 알루미늄 합금을 틀에 부어서 하나로 통째로 주조를 하는. 그래서 이제 제 친구 중에 자동차 부품회사 사장이 있는데 이런 것은 진짜 생각을 못한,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한 그 접근 방법이다. 그래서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비용을 사십 퍼센트 절감하고 삼십 퍼센트 경량화를 시킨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장점인 것 같아요. 그냥 전통의 방식을 그대로 답습하지 않고 뭔가 완전히 원초적으로, 어, 처음부터 생각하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일론 머스크는 정치를 멀리하지만 정치를 활용하긴 합니다. 그래서 실제 테슬라가 미국에서는 우리 차는 미국에서 만드는 Made in America라는 미국산이라는 걸 강조를 하고, 미, 어, 그 다음에 이제 보수층에 어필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미국의 동부와 서부, 그러니까 대도시에 있는 중산층 전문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 친환경을 선호하기 때문에 테슬라 차를 다 좋아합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다녀보면 특히 샌프란시스코 같은 데는 거의 테슬라가 국민차 <laughs> 같아요. 한 가구에 한 대씩 있는데, 이 그, 어, 일론 머스크가 되게 똑똑한 게, 아, 미국산을 강조해서 애국심을 호소하고, 이건 보수층에 이제 호소를 하는 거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민주당, 개혁적인 민주당의 우파와 공화당의 좌파를 모두 적극 지지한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코멘트 같지만 실제, 에, 양쪽을 아우르고 특히 보수층에 어필하는 것인데, 미국의 보수층, 텍사스 같은데 이런데 이제 그 보수층이 많이 살고, 여기는 이제 그 석유에 기반한 그러한 그, 그 산업이 많기 때문에 전통 그 산업을 되게 자동차 회사를 보호하려고 하지만, 미국 남부에서도 의외로 테슬라에 대한 아, 반응이 뛰어나다. 그래서 뭐 언론 플레이를 한다고 볼 수도 있지만, 하여간 본인이 나서서 자기 차 테슬라 브랜드를 만들고 잘 팔리도록 적극 홍보를 하는 진짜 타고난 사업가라는 아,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아, 실리콘밸리에서 두 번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